안녕하세요. 고전 읽어주는 남자 명로진입니다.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변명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아테네 시민 여러분, 나는 여러분을 사랑하지만 여러분을 따르기보다는 신을 따를 것입니다. 목숨이 다할 때까지, 그리고 힘 닿는 데까지 지혜를 사랑할 것입니다. 위에서 말한 대로 소크라테스는요, 목숨이 다할 때까지 지혜를 사랑했습니다. 지혜에 대한 사랑이 바로 필로소피라는 철학의 어원이 되었듯이 말이죠. 소크라테스는 서양 철학의 아버지입니다. 그야말로 철학을 위해서 평생을 바친 최초의 순교자지요. 위대한 성인이 그렇듯이 소크라테스는 책 한 권 남기지 않았는데 다행히 플라톤이라는 훌륭한 제자를 만나서 그의 이름을 후세에 전하게 됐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변명은 플라톤이 남긴 소크라테스, 즉 자기 스승의 재판 기록입니다. 이 오십 쪽도 채 되지 않는 이 고전 속에 서양 철학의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소크라테스의 핵심 사상이 담겨 있습니다. 도대체 소크라테스는 무엇 때문에 재판정에 서게 됐을까요? 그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나를 고발한 멜레토스의 고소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소크라테스라는 자는 하늘 위와 땅 밑의 일을 탐구하고 약한 주장을 강하게 만드는 등 부질없는 짓을 하고 남에게 돈을 받고 그것을 가르치고 있다. 이것은 명백한 범죄다. 멜레토스는 시인이라는데 이 친구가 되게 근거 없이 소크라테스를 무고해요. 소크라테스는 크게 두 가지 제목으로 고소당합니다. 첫째는 아테네 청년들을 부패하게 했다. 둘째는 국가가 정한 신이 아니라 이상한 신을 믿는다. 이 누명에 대해 소크라테스는 재판정에 참여한 자신의 제자들이 얼마나 건전한 청년들인지 이야기함으로써 또 자신이 제우스나 아폴론 등에 대해 얼마나 신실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 강변함으로써 죄목의 부당함을 밝힙니다. 그러면서 아마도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다음과 같은 사건 때문이 아니었을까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소크라테스 친구 카레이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카레이폰이 어느 날 델포이의 신전에 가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혹시 소크라테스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델포이의 무녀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소크라테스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은 없다.
델포이 신전은 아폴로를 모시는 곳입니다. 아폴로는 예언의 신이에요. 한마디로 이 기도의 어떤 힘이 센 곳입니다. 카레이포는 기뻐하면서 소크라테스에게 신탁을 전했습니다. 근데 소크라테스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신께서 내게 도대체 무슨 말을 하시려는 걸까? 나는 큰 일을 하든 하찮은 일을 하든 늘 지혜가 부족한 사람인데 신이 거짓말을 했을 리는 없고 안 되겠다. 신탁의 의미를 캐보아야겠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신탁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결심을 합니다. 그 방법은 지혜롭다고 알려진 사람들을 찾아가서 질문을 하는 것이었어요. 자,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정치가를 먼저 찾아갑니다. 근데 정치가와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이런 느낌을 받아요. 정치가는 자신이 스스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굳게 믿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못하다. 그런데 소크라테스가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적어도 그 사람보다는 내가 더 지혜롭다고. 그 사람도 나도 아름다움이나 선한 것에 대해서 다 알 수 없습니다. 아니, 사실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모르면서도 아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었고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생각한다는 바로 그 하찮은 사실 때문에 나는 그 사람보다는 더 지혜로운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이 대목은요, 논어에 나오는 공자의 아는 것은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아는 것이다 라는 주장하고 딱 어울립니다. 아니, 어떻게 성인들이 생각하는 부분이 이렇게 비슷할 수가 있습니까? 어쨌든 소크라테스는 분명 자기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고 믿고 신탁의 뜻을 풀어줄 사람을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소크라테스가 작가를 만납니다. 근데 작가들은 자기가 쓴 작품도 제대로 몰라요. 세 번째로 손재주가 있는 장인을 찾아갑니다. 장인들의 기술이 지혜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라고 하는 마음 때문이죠. 그들은 소크라테스가 몰랐던 사실을 알고 있었고 기술에 관한 한 소크라테스보다 훨씬 지혜로웠습니다. 하지만 장인들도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 내가 이 기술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중대한 일에 대해서도 지혜롭다라는 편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아테네 시민들이여, 그들이 가진 편견이 그나마 있는 그들의 지혜를 가리고 있소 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소크라테스는 대중 앞에서 정치가, 작가, 장인들에게 당신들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도 지혜롭지 않소 라고 면박을 준 거예요.
만약 이들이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면, 아, 그런가요? 듣고 보니 소크라테스 선생님 말씀도 일리가 있네요. 잘 배우고 앞으로 내공을 더 쌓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얘들이 속이 좁았어. 그래서 창피당한 게 분하니까 고소까지 했습니다. 변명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이겁니다. 누구보다 지혜를 사랑한 소크라테스가 나 자신은 크든 작든 어떤 점에서도 지혜롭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자기가 무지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학자들은 이걸 소크라테스 아이러니라고 한대요. 자, 소크라테스 재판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 재판은 아테네 시민 오백 명이 참가를 합니다. 처음에 유죄냐 무죄냐를 놓고 투표를 하는데 이백팔십 대 이백이십으로 유죄가 확정됩니다. 그 다음에는 형량을 정하는 투표에 들어가요. 뭐 벌금을 내라 이랬는데 소크라테스가 에이 말도 안 돼, 나 그런 거 안 해 하고선 투표해요. 결국 배심원들이 삼백육십 대 백사십이라는 큰 표 차이로 소크라테스에게 사형을 언도합니다. 이 상황에서도 소크라테스는 위축되지 않아요. 재판정에서 마지막으로 떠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떠날 때가 되었군요. 나는 죽기 위해서, 여러분은 살기 위해서. 그러나 우리들 중 누가 더 좋은 일을 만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신만이 아시겠지요. 이 배심원들아, 이러면서 떠납니다. 소크라테스는 사실 아테네가 벌였던 전쟁에도 그 노구를 이끌고 참전도 하고 행정적인 일도 맡아봤습니다. 애국 시민이에요. 근데 많은 젊은이들을 깨닫게 한 큰 선생이기도 했죠. 돈 한 푼 안 받고. 그는 젊은이들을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돈으로부터 덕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덕으로부터 돈과 인간들에게 좋은 모든 것이 생긴다. 날마다 덕에 관해서 그리고 다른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다. 검토 없이 사는 삶은 가치가 없다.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모든 가르침을 돈 한 푼 안 받고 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시죠. 소크라테스 집에 있는 아내는 무슨 죄예요? 예? 크산티페, 악처로 알려져 있죠? 아니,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아들은 셋씩이나 낳았어요. 근데 돈을 안 갖다 줘. 한번 나가면 들어오질 않아. 향연이라는 책에 보면요, 소크라테스가 나가서 그리스의 젊은이들하고 밤새 포도주 마시면서 얘기하느라고 외박을 한다?
누가 좋아해? 그래서 악처라고 알려져 있는데 알고 보면 참 불쌍한 아내인 거죠. 그 플라톤의 대화편 중 파이돈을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사형 집행날 우리는 막 결박을 푼 소크라테스와 그의 아이를 안고 옆에 앉아있는 크산티페를 발견했습니다. 그러자 크산티페가 우리를 보고는 울부짖으며 여인애들이 버릇처럼 하는 바로 그런 말을 하더군요. 소크라테스, 이제 친구들이 당신께 그리고 당신이 그들에게 말을 건네는 것도 마지막이네요. 그러자 소크라테스가 크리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크리톤, 누가 이 사람을 집으로 데려가도록 하게. 그러자 크리톤 집안 사람들 몇몇이 애통해하는 그녀를 데리고 갔습니다. 참 소크라테스 선생도 무심하죠. 어? 저런 상황에서 악처 안 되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아니, 우는 아이를 안고 사형 직전에 남편을 보면서 침착할 여자가 몇 명이나 됩니까? 애는 누가 돌보고 소는 누가 키우냐고요. 철학을 살리려고 가정이 결단이 나요. 이거는 소크라테스가 아무리 변명을 해도 변명의 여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소크라테스의 변명도 처음에 읽으면 어렵습니다. 하지만 고전치고 또 쉬운 게 있겠습니까? 고전이 어렵다 생각하실 땐 EBS 명로진의 고전 읽기를 참고하십시오. <laughs> 다행히 이 완역본도 칠십여 쪽밖에 안 되니까 한번 끈기를 갖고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전 읽어주는 남자 명로진이었습니다.
평생학교.